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. 오늘 12월 2일 토요일 아침이고요. 벌써 12월이 되었죠. 아, 시간 참 빠르죠? 올해도 이제 마지막 한 달이 남았는데 오늘 벌써 2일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. 계속 베란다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만 나누고 이 아이들 얼굴을 자세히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자세히 눈맞춤을 하려고요. 지금 보니까 오늘 하루 종일 또 날씨가 흐릴 것 같아요. 요즘 중부 지역은 계속 추운 날이 많고요. 해가 자주 없네요. 어제랑 그제 이틀은 반짝 그래도 조금 햇살이 비쳤는데 오늘 제가 이 아이들 햇살 비칠 때 찍으면 좀 더 예쁘잖아요. 다른 조명 없이도 햇살 비친 모습들이 예뻐서 햇살이 비치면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오늘 보니까 좀 이따가 눈그림도 살짝 있고 비그림도 살짝 있고 구름 낀 거 보니까 해가 그렇게 쨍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그 시간을 기다리느니 아침에 그냥 영상에 담으려고요. 이렇게 그냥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지금 보면 여기 뒤로 가서 제가 지금 보면 저희 베란다에 이렇게 5단 선반이 두 개 있고요. 맞은편에 제가 저번에 화분 샀죠. 화분 사서 이렇게 조금 채웠어요. 화분 사서 채워놨더니 저희가 알록달록 예뻐졌죠. 자, 그리고 저 앞에 제가 포토존처럼 꾸미고 싶다 했는데 저거를 좀 더 꾸미려고 했는데 <laughs> 갑자기 딱 이제 그만 손을 딱 떼고 나니까 더 이상 진도가 안 나가네요. 저 상태로 그냥 멈춰져 있어요. 이 아이들, 5단 선반 아이들 한번 눈맞춤 해볼까 하는데요. 오늘은 제가 요쪽에 있는 아이들을 한번 볼까요? 제가 하나하나 같이 눈맞춤을 할게요. 지금 날씨가 흐려져 있어서 이 아이들이 예쁘게 보일랑가는 모르겠어요. 여기 베란다 온도가요, 제가 지금 창문을 조금 열어놨고 8.5도예요. 밖에는 영하인데 여기는 그래도 온도는 괜찮죠. 여기는 제가 5단 선반은요, 발 뒤꿈치를 이렇게 들고 찍어야 돼요. 지금 여기는 자세히 보려면 제가 그 의자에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살짝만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주로 합식, 이 앞에는 합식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놔뒀고요. 요건 다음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렇게 합식했던 아이들 쪼르륵 놔뒀고, 이제 요거는 그 손원기 화분에 요거는 제니 화분이잖아요. 느낌이 얘네들이 약간 비슷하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쪼르륵 한번 모아봤어요. 이렇게 모아봤고, 자, 봄에 이렇게 합식했던 아이들 그대로 잘 있고, 요것도 가을에 합식했던 그 화분이고요. 그리고 멘도사가요, 여기 그 식물등, 생장등 앞에 가까이에서 물이 이렇게 약간 핑크빛으로 살짝씩 보여요. 핑크빛으로 살짝씩 보이는 느낌이고요. 자, 이제 여기가 눈 맞춤하기가 이제 좀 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 아랫단으로 내려와 볼게요. 자, 제가 비슷한 그 같은 화분끼리 이렇게 조금 모아놨어요. 근데 복잡복잡 하다 보니까 이 느낌이 잘 안 사네요. 저 뒤에는요, 맨 뒤에는 여기 그 예은분 요렇게. 자, 롱다리 화분. 저 요거 예쁘더라고요. 자리가 매력적이죠. 하이힐 신은 것 같은 느낌. 그 아이들을 쪼르륵 놨고요. 여기 보면 여기 샤인브라이트예요. 여기가 샤인브라이트. 얘가 수형이 좀 난해해가지고 조금. 그리고 요거 크림티. 크림티 제가 저 위에서 어제 요 바로 위에 단에서 어제 물 준 아이가 있는데 그 <laughs> 물이 떨어져서 지금 여기 고인 것 같아요. 털어줘야겠어요. 블랙 초코. 얘는 여름에 엄청 좀 화상 입었던 아이. 얘가 레드벨벳인데 물이 들다 말았죠. 들다 말았죠. 이렇게 이 아이도 레드벨벳인데 얘는 더 안 들었어요. 자, 이렇게 여기는 요 앞에는 요 화분 좋아하시죠? 예쁘죠? 아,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요 화분, 여기 둥근 거, 뒤에 사각 이렇게 같이 모아놨고요. 이렇게 얘가 여름에 엄청 퍼졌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많이 오므라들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오므라들어야 될 것 같은데 엘샤 제가 5두로 샀는데 요 앞에 얼굴 하나가 더 생겨났어요. 얘가. 그래서 6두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됐고요. 요거는 홍등 밑에 아가가 하나 나왔거든요. 너무 귀엽네요. 자, 블랙 타이거 이렇게 화분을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다 들여놓고 나니까 이제 화분 보는 재미도 약간 있는 거 있죠. 자, 얘는 홍포도, 목대 완전 꿀복지죠. 홍포도.
그리고 요 뒷줄 보면은 얘가 흑사랑 선형분일 거예요. 흑사랑 선형분 이렇게 또 있고요. 너무 예쁘죠? 메비나금 너무 예뻐요. 라인이 참 예쁘죠, 얘가. 그리고 얘가 라자가금인데 이 아이도 물이 들다 말았어요. 물이 찔끔 들다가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안으로 들어와 버렸고요. 요렇게 아이들 있고, 요 앞에는 얘도 어디 화분이었더라? 제가 이거 받고 속파기 화분 이거 너무 예뻐라 했던 그 화분이에요. 자, 원종 아모에나 얘 여기 보라 코사지 꽃에 요 보라 아이 너무 예쁘죠? 요렇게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해가 없고 제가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그늘이 져가지고 각도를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있고요. 요 아랫단으로 또 내려가 볼게요. 자, 아랫단으로 내려왔습니다. 여기 앞에는 요거는 금강화분이에요. 금강화분. 요 뒤에 하나까지, 얘까지 5개 제가 세트로 샀던 금강화분이랍니다. 페리도트. 아우, 페리도트 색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. 이래서 페리도트를 다들 많이 키우셨던 거였어요. 요거는 독일 샴페인. 얘도 가운데가 예쁘게 물들잖아요. 물이 들다가 말았어요. 이 아이도 물이 들다가 말았고요. 자, 요렇게. 저는 이 루비 브러쉬 이 아이가 참 예쁘더라고요. 되게 순둥해요. 순둥한 것 치고 엄청 예뻐요. 손톱도 완전 예쁘죠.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요 아이들은 라인 공방 화분인데요. 요 화분도 제가 입구가 꽃 모양이에요. 그래서 특이해가지고 샀거든요. 이 아이는 센세이션, 이 아이는요, 얼마나 커졌는지 아이들이 밖으로 다 튀어나와가지고 지금 화분이랑 이 아이들 그 수형이랑 너무 기하학적으로 막 이상하게 되어 있어요. 내년 봄에는 다른 데로 좀 옮겨줘야 되나, 아니면 이대로 그냥 냅둘까. 이게 장미 모양 같이 제 느낌에 이렇게 비슷해서 이 화분에 요걸 심어줬던 거였거든요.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또 뒤에, 요 뒤에 3개 있잖아요. 얘네들도 라인 공방이에요. 요게 다 같이 라인 공방. 라인 공방 화분이 제가 보니까 그 가격도 괜찮고 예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저희가 아는 뭐 사과 이렇게 딱 떨어지는 그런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입구가, 얘도 보면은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죠. 약간 이제 입구 요런, 여기도 보면은 되게 이렇게 깔끔한데 변화를 주셨어요. 이렇게 얘도 라인 공방, 얘도 이 화분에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. 이 화분에 제가 꺼내기가 힘들어서 요렇게만 살짝 보여드릴게요. 이거 쇼츠에 올렸었는데 화분이랑 요 샤프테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칭찬 많이 들었던 그 아이랍니다. 요렇게 얘는 인디언 로라일 거예요, 아마. 인디언 로라 요렇게 돼 있고요.
이제 그 옆으로 가면은 여기는 양이 화분입니다. 많이들 아시죠? 몰로가 생전 그 화상 잘 안 입는데 올 여름에는 이렇게 화상 입은 자국이 아직 조금 남아 있고요. 그리고 요 앞에 이렇게 핑크 샴페인 너무 예쁘죠? 아, 예뻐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요 화분은 진짜 가성비, 얘가 몇천 원이더라? 한 4,000원? 3,500원? 되게 싼 거예요. 근데 예쁘죠? 이렇게 예쁜 화분. 그리고 얘는 제가 요게 8개가 있는데 6개는 지금 그 틈새 선반에 가 있고요. 요 2개는 왜 여기 와 있냐면요. 얘는 코사지 때문에 제가 방충망에 여기 살짝씩 닿아서 요거를 뺐고, 얘는 제이스 스타금은 얘가 너무 입장이 커져가지고 요게 또 방충망에 닿아서 열고 닫을 때 요게 손톱이 다칠까봐 아예 이쪽으로 이렇게 뺐어요. 그래서 2개 아이만 이렇게 있고 6개는 5개는 그 틈새 선반에 있고, 하나는 지금 누가 심겨져 있었지? 비어있네요. 아, 그러고 보니 하나는 비어있어요. 그리고 자, 이제 요 앞으로 와볼게요. 여기는 언화분 10,000원짜리. 요것도 제가 5개 샀었는데 요것도 하나는 틈새 선반에 가 있네요. 지금 보니까 여기 4개 와 있어요. 요렇게. 그리고 자, 블랙한 까망둥이. 귀여운 까망둥이. 얘는 벤바디스는 저랑 엄청 오래 살았던 아이인데 이 아이는 정말 요대로 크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고 요대로 그대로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요거는 레볼루션. 얘는 너무 예쁘죠. 화분이 너무 예뻐서 가까이서 두고 보고 싶어가지고 혼자 이렇게 여기 가운데, 자 보세요. 전 가운데 이렇게 뒀습니다. 또 이제 여기 아랫단으로 내려가 볼게요. 여기는 솔라고요. 솔라는 여기 옆에 요거 자구 있죠. 안테나 자구 나온 거. 얘가 너무 예쁜 거예요. 너무 귀여워요. 귀엽고, 그리고 아르제는 물이 하나도 안 들었고, 요 아이가 깍지가 탔었거든요. 깍지가 탔었는데 제가 거의 얘가 이제 깍지를 경험을 잘 못했잖아요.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깍지 탔던 아이들이 다 낳고 나면은 여기 이렇게 꼼보같이 여기 잎장에 이렇게 동글동글 뭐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얘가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호리즌. 아, 이 아이는 화분을 너무 넘쳐가지고 지금 여기가 쌩얼이고 여기가 철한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굽었어요. 얘가 옆으로 갈 데가 없으니까 원래 이런 모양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산처럼 지금 굽어가지고 이 아이를 조금 다른 데다가 편안하게 옮겨줘야 되나 싶은데 제가 입고 넓은 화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얘랑 어울리는 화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직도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놔뒀고, 천대던송 얘 두 가지 이제 얘 합식한 아이인데 얘 물 진짜 잘 안 들잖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살짝 요만큼 들어왔네요. 익스펙트리아 철화. 얘도 예쁘죠? 얘도 완전 조그맸던 아이를 제가 이만큼 키웠어요. 여기는 마리아 철화, 얘는 휴밀리스, 그리고 요 뒤에 아이들은 요 리본화분 요거 가성비 엄청 좋은 거 있죠. 그 아이들 쭈루루. 지금 여기가 다 같은 시리즈일 거예요. 아마 요렇게 요거는 사각 리본, 저 뒤에는 롱, 호리병, 리본, 그 뒤에는 요렇게 좀 있고 큰 요것도 있죠. 얘네들이 지금 다 같은 화분이에요. 그래서 같은 화분끼리 이렇게 한 판을 놔뒀어요. 이렇게. 자, 얘는 너무 우주목, 너무 막 기다랗게 잘라 이렇게 올라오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제가 여기를 싹둑 잘라서 아래에다 내려 심고 여기서 이렇게 뽀글뽀글 예쁘게 나왔답니다. 이렇게 얘는 잎꽂이 석연화. 아, 귀여워요. 자, 이렇게 둥근 잎 비치오리대 아보카도 크림 피머. 아, 예뻐요. 이렇게 해서 자, 이 아랫단도 있는데요. 여기는 이제 짝 안 맞는 아이들, 그리고 저 뒤에는 잎꽂이 아이들, 뭐 이런 아이들 놔두고 이렇게 선반 하나 저기 맨 위에 거 빼고 대충 찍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네요. 다음에는 이제 저쪽 옆에 선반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. 자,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시고요. 12월 이제 올해 2023년도 마지막 달이잖아요. 요번 달도 다들 건강하시고요. 올 한 해 또 잘 마무리 하시고 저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. 감사합니다.